오늘도 그닥 재미있는 큰 건은 없어요. 네, 잔잔바리로 가고 있습니다. 사실 제일 재밌었던 거는 어저께 갑자기 이 찌라시 루머가 막 돌더라고요.
응?
뭐? 어떤 거?
이제 김정은 사망설 뭐 이런 게 해갖고.
아이, 뭐.
에이.
늘 나오는 거잖아. 겨울 되면 심심할
아이, 그런 거
아니, 도대체 어디에 속해 있는
때.
어디서 들어요, 그런 거?
거야? <laughs>
아, 몰라. 어디서 찌라시가 와. 그래서
그게 아니고 쌤은 무슨 짓을 하고 돌아다니시는 거예요?
어느 채팅방에 도대체?
정보의 폭이 워낙 넓다 보니까 열흘 전에 김정은이 죽었고 프랑스 의사들이 수술했는데 실패했고 그래서 친중파 쿠데타가 일어나서 김여정은 구금 중이다. 뭐 이런 아름다운 얘기, 아니 아름다운 얘기가 아니군요. 뭐 살벌한 얘기가 있어갖고 많은 분들이 이제 저한테 와서 이거 진짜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사실이면요. 지금 미국 대사 미국 갔고요. 지금 미군 가족들이 지금 캠프 안으로 전부 안에 들어가서 지금 비상사태 났을 거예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성렬이가 아무 짓도 안 하잖아요. 그러면 그런 일 없는 거예요. 그랬더니 너무 거기에 맞춰가지고 아, 그렇겠네요. 성렬이가 저러고 돌아다니는 거면 그런 일이 없는 거네요. 라고 이해가 되시더라고.
아니, 성렬이가 제일 나중에 할 것 같은데 우리 다 알아도 지가 제일 나중에 할 것 같은데?
아마 성렬이가 갑자기 벙커에 들어가서 안 나타나면 제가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다고 믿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뉴스가 큰 게 없으니까 이렇게 가짜 뉴스들을 퍼쳐보면서 이걸 또 그 생각을 해봐요. 요것들이 이런 식으로 슬슬 유통 루트를 점검을 하는구나.
아, 한번 쭉 뿌려보고 반응 쫙 보고, 아, 어느 정도 현혹되나.
그렇지. 어느 정도 오나, 아, 요런 게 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 얘기는 뭐냐? 조만간 가짜 뉴스들이 쏟아져 나올 거다. 정치 관련한, 네, 예상이 가능합니다.
아, 그런 식으로.
그래서 그런지 일단 도구 점검이 들어가고 있어요. KBS를 사장 바꾸자마자 막 뒤흔들고 있습니다.
와.
이런 경우는 처음 봤는데요. 기사 한번 더 정리할게요.
네. KBS 사장이 취임한 첫날에 KBS ETV 시사 프로그램 더 라이브 편성이 갑자기 삭제가 됐습니다. 당일 방송이 있었는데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편성을 삭제한 건데요. 사장 취임식을 전후해서 대대적인 인사 개편이 이루어지고 또 4일간의 결방이 결정이 되면서 더 라이브는 사실상 폐지가 되는 수순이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라이브는 지난 한 4년 동안 제일 젊은이들이 많이 보는 정치 시사 프로그램이었거든요. 시청률도 굉장히 높게 나왔어요.
1위, 1위, 1위야.
네. 그리고 그 시간대에 그 정도 시청률이 나오기 쉽지 않을 뿐더러 제가 보기에는 지나칠 정도로 기계적 중립을 해가지고 이제 양쪽 측에 어느 한쪽의 인사들을 안 부르고 늘 양쪽 측의 인사를 다 부르기는 했어요. 근데 가끔 이제 요새 가서 이언주하고 뭐 이준석, 홍준표를 불렀는데 둘이 동시에 다 그 윤석열 욕을 한다든지 뭐 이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음.
이준석 많이 불렀어.
예, 편파스럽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어찌 됐거나 그걸 그냥 딱딱하지 않게 잘 풀어내서 특히나 이제 정치에 관심이 덜하던 젊은
<laughs>
음.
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아니 뭐 어르신들도 많이 봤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차피 TV 보는 층이 나이가 많은 분들이 많이 보니까.
그러게. 그래서 이제 뭐든지 잘 팔리는 거는 없앨 때 사실 좀 조심해야 돼요. 그잖아. 지금 더 라이브가 그 동시간대 1위인데, 그것도 데일리에서 1위인데,
음.
그러니까
그걸 갖다가 날려버리려고 하면 좀 뭔가 대책도 좀 세워놓고 후임이라든지 그 후속 프로그램 같은 걸 해야 되는데,
음.
그냥 재방송 뭐.
취임하자마자 담당한테 알리기도 않고, 그러니까 대책도 없는 세상. 저거 그냥 없애, 내려! 라고 얘기를 했다는 거죠.
와, 역시 DNA가 우리 세어랑 똑같아. 우리 리뷰 방송 없을 때도 그렇게 없앴잖아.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일은 송작가 TV에서나 일어나는 일이지.
리뷰 방송이 시청률이 우리 본방만큼 잘 나왔으면 내가 왜 옮깁니까?
아.
이건 뭐 아무리 뭐 해봐야 더숙가도 없고 그러니까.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제 문자로 띡 통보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상처를 받았거든요. 그 게스트들이.
네.
진영이도 문자로 받았다고.
아,
아이고.
아니, 왜냐면 전화로 하면 세 통화를 해야 되잖아. 문자로 한 방에 그냥 딱 동시에
음.
그러니까
날렸죠.
어쨌든 이 더 라이브만 그렇게 된 게 아니라 메인 뉴스인 그 9시 뉴스 앵커도 바뀌고 그
똑같네, DNA가.
음.
다음에 주진우 라이브도 없어졌고 최강시사도 없어졌고 그래서 최강시사는 오늘 보니까 무슨 뭐 하여튼 뭐 이상한 걸로 바뀌어가지고 그 기자가 마이크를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하고 있더라고, 브리핑을. <laughs> 얼굴 안 보이게.
연습이 안 된 거지.
아니 내가 볼 때 부끄러워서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게 돼서 뭐 지금 근데 웃긴 거는 이게 사장이 오기 전에 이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사가 되기 전에 이 내정자가 이걸 바꾸라고 했다는 소리야.
이게 쉽게 말하면 진즉부터 없애버리고 있었는데 요걸 누구한테 댐택에 씌울까? 어? 그래서 새 사장이 시켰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진즉에 이건 준비돼 있었는데 하면 누군가 욕을 처먹어야 되잖아. 그 여론의 욕받이 노릇을 할 사람으로 박민을 데리고 왔다는 거죠.
음.
아, 저는 참고로 최강시사에 출연하던 게 아니고 저는 12시 때 나가는 시사본부거든요.
저 어제 출연하고 왔어요. 시사본부는 안 없어졌어요.
자, 마지막 출연 축하드리고요.
음.
<laughs> 이번 주 안에 문자 받으실 겁니다,
오늘
아니, 그래서 제가 늘 끝나고 나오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러고 나오는데 제가
무난하도.
음.
작가한테 회사를 다음 주에도 보고 싶네요 이러고 <laughs> 나왔어요.
다음 주엔 뵐 수 있을까요? 네. 주진우도 잘리는데, 네. 건희 언니랑 친한 주진우도 잘리는데 네가 남아있을 리가 없죠.
어쨌든 오늘 제가 너무 당황스러워서 이거를 캡처를 한 건데 이 특집 KBS 1라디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하고 있더라고. 아침에. 누군지도 모르겠어. 근데 예전에는 이 시간대에 보면 최강시사 되게 많이 듣거든요. 실시간으로 몇천 명씩 들어요. 근데 400명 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댓글도 내가 봤는데 사람들이 막 야, 안 부끄럽냐? 막 <laughs> 구역자들아 안 부끄럽냐? 나간다 이러면서 막 그러더라고.
저분들도 물론 뭐 라디오니까 화면을 정면을 응시할 필요는 없는데 대본 보면서 내용을 급조하고 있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게 아니라 부끄러우니까 사실 얼굴 보기 싫잖아.
네.
내가 만약에 그 기자라면은 하라고 해서 하겠는데 야, 씨, 쪽팔린다.
아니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 KBS가 드라마도 재미없고요. 어?
<laughs> 아, 갑자기 팩트 폭격을.
뉴스도 재미없었어요. 네.
<laughs>
시사는 별 기대도 안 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요즘 OTT에서 드라마 보고 시사 프로는 유튜브 듣는다고 치는데 그나마 국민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이런 방송들까지도 이렇게 날려버리면 내가 보기에 시청률이나 광고 유치에 엄청나게 지장이 많을 거예요.
그렇죠.
그럼 응?
아니에요.
음?
광고야 협박하면은 기업들이 다 내놓겠죠.
아, 그럼 뭐 협박으로 하든지 어쩌든지 간에 그럼 이제 시청률이 떨어지게 됐을 때
응.
네.
다음 선택은 뭐냐? KBS도 민영화를 하려고 그러는 게 아닌가?
KBS, 그렇지. 야, 경쟁력이 떨어지잖아.
잘라야지 사람들.
그러니까 시청률 안 나오잖아.
특히 세금 들여가지고 이렇게 국민들이 보지도 않는 방송을 왜 내보내야 돼? 라고 하면서
그렇지.
아니 근데 진짜 말이 안 되는 게 잘 나가고 있는 프로 갑자기 하루아침에 인사도 못하고, 그러니까 게스트든 진행자든 인사도 못하고 이렇게 끝내버리는 게 어딨어요. 송작가TV도.
아니야, 걱정하지 마.
송작가TV. <laughs>
만약 니들이 혹시라도 나한테 불만이 치솟아 갖고 세요 지금 안 나올래? 그러면 그러면 지금 짐 싸서 집에 가. 그리고 그렇게 깨끗하게 헤어지면 돼요, 우리는.
아니 그러니까 송작가 TV도
그걸 왜 너님이 우리한테 얘기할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너님한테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언제든지 그 통보에 응할 마음의 각오가 돼 있으니까 그만두는 거 갖고 걱정하지 마.
그게 아니고 통보를 하지 말라고 우리한테.
네. 아.
그리고 그 주진우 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라디오 PD들이 말하기를 일요일 밤에, 그러니까 내일 방송인데 일요일 밤에 전화해가지고 PD한테 야, 주진우 나오지 말라고 그래. 없애. 특집 만들어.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아, 참.
와.
그럼 그 안에 이미 그렇게 움직일 만한 그 어용 세력들, 이른바 이동관의 깔따구들이 지금 활발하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고,
아니, 왜냐면 KBS의 노조가 지금 몇 개, 세 개인가요?
더 세 개.
세 개죠? 그러니까 KBS 안에 이미 판이 이렇게 갈려가지고 서로 으르렁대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럼 이제 그 안에 있는 노조원들끼리 서로 헤게모니를 놓고 막 싸우겠네요. 메인 프로 가고 메인 PD 가고 막.
거기다가 더 웃긴 거는 이 기사에 따르면 라디오 센터장 내정자입니다. 센터장도 아니야.
내정자가 이 정도 힘이 있어?
내가 내정 될 건데 야 나오지 말라 그래. 이렇게 한 거야. 그래가지고 아 그런 게 어딨냐. PD가 항의를 했대요. 그러니까 그래? 그럼 네 징계할 건데? 이렇게 해서 결국 이렇게 됐다는 거야. 그리고 주진우는 짐도 못 가져갔대요. 오지 말라고 해가지고. <laughs>
저도 사실 이런 <laughs> 경험이 있는데 네, 수요일에 갑자기 잘리게 돼서 목요일부터 갑자기 방송을 못 나가게 된 거예요.
어디서? 응.
짐도 못 갖고 나왔는데.
국민TV?
출입을 못하게 하는 거야?
그렇죠. <laughs> 수요일 날 그냥 밤에 몰래 가서 짐 다 싸오고 뭐 그랬어요.
<laughs>
짐을 훔쳐왔네.
아니, 본인 짐이잖아.
제 짐이죠.
그래도 회사 안에서 갖고 나가면 절도가 된대요.
그 출입증을 반납은 해야 되니까 놔두고 가라고 해서 예, 가서 했죠.
진짜 아니 내정자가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아니, 이 정도 되면 제대로 된 PD들이나 노조에서 나서서 방송 제작을 보이콧 한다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네.
파업을 한다든지 해야지.
예, 되려 갑자기 낙하산으로 떨어진 앵커라는 놈이 와서 처음 하는 게 그동안 편파적으로 뉴스를 해서 죄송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듣기에는 그동안 너무 조금만 편파적이어서 죄송합니다. 더욱더 강력하게 윤정권 홍보를 위해 나서겠습니다 하고 이동관한테 인사하는 느낌이 들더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 KBS 9시 뉴스가 얼마나 뭐라고 해야 되나? 시사성이 크잖아요. 그 대표 공영방송 9시 앵커 자리가 그렇게 쉬운 자리입니까? 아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은 하루아침에 인사도 없이 날려버리는 거 이거 최초고 이거 전두환 때도 안 그랬던 것 같아.
아니, 근데 그 사람이 뭘 잘못했는데 전임 인사가.
그러니까 나도 특별히 우리 편이라고 생각 자체를 못했는데.
난 진짜로.
나 진짜로,
응.
그러니까 이 잘린 사람들도 우리 편이라고 할 수 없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
나 그래서. 그래, 그러니까 난 그게 좀 기가 막혀요, 막말로. 그리고 더욱 적나라하게 표현하면 최경영, 홍사훈, KBS 내에서는 어떻게 찍혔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 솔직하게 딱 까놓고 얘기해 봅시다. 기성 언론에 있는 진행자들 중에서 와 진짜 우리 편이야 또는 거기 언론인들 출신 중에서 이 사람은 확실하게 검증된 진보 쪽 깨시민이야 민주시민이야 라는 생각이 드는 분이 있으십니까? 저는 그 외부에서 들어간 신장식 변호사 외에는 저는 못 봤어요. 막말로. 그 내부 사람들 중에서 우리 민주시민 수준으로 생각하는 진보 없어요.
아무튼 KBS 뉴스라고 하는 거는 이제 5, 60대 이상, 5, 60대도 아니다. 한 7, 80대 되시는 노인네들한테 말하자면 전통적인 어떤 클래식으로 남아있는 느낌이 있어요. 늘 언제나 부역했던 방송이긴 하지만 유일한 채널로서 채널을 독점하고 있던 시대에, 뉴스를 독점하고 있던 시대에 9시 뉴스의 상징성이 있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분들이 그런 그 9시 뉴스에 대한 향수를 갖고 계신 분이 있단 말이에요. 비록 시청률은 늘 MBC보다 못 나오고 심지어 JTBC한테도 털린 적까지 있었지만 그래도 9시 뉴스가 정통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이런 분들이 앞으로 듣게 될 뉴스가 이게 TV조선 수준의 뉴스를 앞으로 듣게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박장범 앵커라는 사람이 지금 했는데 이 사람이 막 문재인 대통령 비판하고 막 그랬다가 문제 생기고 이랬던 사람이에요. 어쨌든. 그리고 그 예전에 고대영 KBS 사장 막 방송에 개입하고 있을 때 비서실장인가 그래. 하여튼 엉망인데 이 사람이 뭐라고 했는지 이거 얘기를 좀 해주세요. 그 공영방송에 그동안 내가 할게요. 그동안 공영방송의 정체성을 흔들었던 정파성 논란을 극복하고 앞으로 공영성을 최우선 가치로 하는 뉴스 프로그램을 방송해 시청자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 노력하겠다.
그럼 그동안 흔들었던 게 뭐 있어? 바이든 날리면 그거 관련해갖고 보도 받아 쓴 게 흔든 거야.
뭘 했는데?
아니 도대체 흔들 만한 내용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만큼 흔들린 내용이 어디 있어? 딴 데서 보도를 해도 받아쓰지도 않았잖아.
자, 그런데 이 경향신문 기사에 따르면 KBS가 한국언론진흥재단의 언론 수용자 조사에서는 4년 연속 압도적 신뢰도 1위였대요.
누구한테 물어보면
<laughs> 아니 근데 이런 신뢰도 1위를 기록한 바가 있는데 이 사람은 나와가지고 갑자기 자기가 치고 들어와가지고 그동안 공영방송의 정체성을 흔들었던 뉴스라고 자기 9시 뉴스를 비판하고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 앞뒤도 하나도 안 맞고 순서도 하나도 안 맞아.
자존심이 없어요. 기자로서 언론인으로서 자존심 따위는 개나 줘버려로 가고 있는 거고 앞으로 얼마나 더한 폐악질을 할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단순하게 뉴스뿐만이 아니라 뭐 시사 기획 창인가 뭐 이런 일부 몇 되지도 않는 뭐 이런 탐사보도 프로그램부터 시작해갖고 아마 예능이나 드라마 수준까지도 계속해서 추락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없어지겠지 다.
예.
제가 생각나는 거 이제 MBC 보도인데 예전에 MBC가 한창 이상한 걸 할 때 이런 거 있었어요. 비 오는 날은 소시지빵. 이런 걸 보도라고 해가지고 알통 굵기가 정치 신념을 좌우하나.
못생길수록 추위를 많이 더 느낀다, 뭐 이런 거.
아니, 그거는 이제 합성짜리고 SBS 합성짜리고, 이거는 실제로 비 오는 날은 소시지빵이랑 알통 굵기가 정치 신념, 그러니까 뭐 근육은 뭐 보수고 <laughs>
깡마르면 진보야?
그러니까 MBC는 여기서 끝났죠, 흑역사가. KBS는 저는 이 흑역사가 여기서 시작될 것이다. 이제 2023년에 시작될 거라고 봅니다. 여기 배현진이 있네. 비 오는 날 소시지빵.
배현진, 김세희 다 있네. 아이고, 권재용 앵커도 있네.
권재용 이 사람이 어디 갔냐 지금
삼성. 지금은.
그 방송심의위원회, 그러니까 그 선거방송심의위원회 들어갔어요.
잘하겠네. 딱이네.
엉망진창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런 중에 김만배 신학림 인터뷰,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거를 뭐 국정농단으로 뭐라고 뉴스타파를 때려잡기 위해서, 우리가 그 얘기했잖아. 뉴스타파를 잡아야 되는데, 방심위가 징계할 방법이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이걸로 KBS, MBC, JTBC, YTN에다가 과징금을 무려 1억 4천을 때렸어요.
법이 없으니까.
네, 총 1억 4천인데 이제 구체적으로 보면 뉴스타파의 김만배 신학림 인터뷰를 인용 보도한 MBC 뉴스데스크에 대해서는 4,500만 원, KBS는 3천만 원, 또 MBC PD수첩에 대해서는 1,500만 원, 또 부산저축은행 사건 관련 봐주기 수사 의혹 등을 보도한 JTBC 뉴스룸에 대해서는 1,000만 원, 또 YTN에 대해서는 2천만 원의 과징금 부과를 결정했습니다.
야, MBC는 뉴스로 4,500 맞고 PD수첩으로 1,500 더 맞아서 6,000 맞은 거야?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일이, 뉴스타파를 받았었다고 이렇게 한다. 그럼 뉴스타파는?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laughs> 뉴스타파 아무것도 못했잖아.
뉴스타파를 때문에 이렇게 기존 언론도 과징금을 맞는데 뉴스타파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다. 뭐라도 만들어야 된다. 처벌할 수 있는 규정을 만들어야 된다. 이 여론을 조성하기 위해서 이 짓을 한다니까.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이거를 할 방법을 어떻게든 만들어내기 위해서 뭐든지 할 거라고. 근데 왜 틀려? 뭐 때문에 그 금액들이 다 틀려?
네,
방송 시간하고 차이가 있나?
모르겠어요.
어?
그냥 막 미운 순서대로겠지 모르겠어요.
어?
<laughs> 그리고 이 KBS 관련해가지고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방식으로 뭐 내정자가 막 그거 개편에 가입하고 개입하고 이런 거는 사실은 노사 단체 협약 22조 편성 제작 보도의 공정성과 독립을 위반한 겁니다. 뭐냐? 이 편성 제작 보도 책임자는 실무자 의견을 충분히 존중하며 합리적 절차와 방식에 따라 의사결정을 내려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고, 31조 프로그램 개편 통보에서는 공사는, 그러니까 KBS죠. 프로그램 개편 전에 제작진과 협의하고 프로그램 긴급 편성 시에는 교섭 대표 노조에게 통보해야 한다. 이렇게 돼 있는데 계속 그 교섭 대표 노조한테 통보도 안 하고, 그리고 방송법이 있습니다.
그냥 불법으로 깐 거예요.
제4조 방송편성의 자유와 독립에 방송편성의 자유와 독립을 보장하고 또한 누구든지 방송편성에 관여해 법 또는 다른 법률에 의하지 아니하고는 어떤 규제나 간섭도 할 수 없다.
즉 언론이, 그러니까 기자와 방송 기자가 방송을 편성하고 만들려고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외압을 끼치거나 거기에 어떤 영향력을 주려고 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얘는 네 종류의 방송법을 한꺼번에 어긴 거야. 그냥 무법천지인 거지.
근데 이거를 라디오 센터장도 아닌 라디오 센터장 내정자가 했다.
그렇지.
이거는 권한도 남용이고,
아직 사령장도 못 받았는데.
이 사람은 진짜 그냥 걸면 걸리는 거예요. 왜 자기 인생을 이런 식으로 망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laughs> 박민 사장이 했다고도 볼 수가 없어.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개망하게끔 방송을 끌고 가다가 반대 여론 내지는 뭐 악성 여론 그리고 비판들이 들어오고 그러면 역시 국가가 운영하니까 이게 방만하고 안 되겠네.
자기가 뒤집어 쓰는 거야.
효율성을 위해서 민영화해야 되겠네. 이렇게 가겠죠. 특히 이번 과징금 사태 같은 경우에는 2011년 조우형 씨가 뭐 커피 타줘가지고 봐주기 식도 했다.
뭐가 가짜 뉴스라는 거야 도대체?
이거는 실제 확인된 거거든요.
아, 윤석열이 안 타줬다고 이게 가짜 뉴스예요?
그러니까 윤석열한테 가면 커피 한 잔 먹고 나올 거야. 그런데 윤석열이 안 타주고 다른 검사가 타줬다. 그래서 사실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게 사실이 아닌 겁니까? 일단 들어가갖고 아무런 조사나 그와 관련된 처벌 없이 그냥 나왔고 그 사람이 똑같은 건으로 나중에 다시 들어가서 구속수사를 받는단 말이야.
구속됐어요.
이게 없던 일이 아니고 있었던 일에 대해서 그냥 보도만 한 것뿐이잖아. 심지어 거기에 비난하지도 않았어요. 이러한 일이 있었다라고 팩트를 알려줬을 뿐이라고. 그러니까 지금 보면 이 새끼라고 해도 되잖아. 새끼는 여기 아니니까.
이 정부 부에서.
국회한테도 하는데 새끼들.
이 정부 있는 새끼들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만 건드리면 펄펄 뛰어요. 한동훈의 청담동 관련된 건하고 윤석열의 대장동과 저축은행 관련된 건만 꺼내면 미쳐 날뛴단 말이야.
음.
수두룩하게 많은 증거들이 연루가 돼 있는데도 지들 자신이 무죄다, 나는 알리바이가 있다, 또는 난 그런 일을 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변명 한마디를 안 하면서 미쳐 날뛰어가지고 이렇게 두들겨 잡기를 한다는 거죠.
지금 그래서 민주당이 똑같이 하는 거죠. 자, 그때 뭐야, 조폭 돈다발 기사 있었죠? 여기에 대해서 가짜뉴스 긴급 심의를 신청했습니다.
음.
이거 TV조선이 했거든요?
네.
어떻게 하는지 봅시다. 1억 6천? 이거는 그 뉴스타파는 아직 판결도 안 났고 아무것도 안 난 상태예요. 근데 이거 1년 6개월 실형 판결 났어요. 이거 TV조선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거 방심위 어떻게 할 건데?
요 정도 같으면 실제 대선에 영향을 얼마를 미쳤는지 뭐 그건 측정되지는 않겠습니다만 최소한 억대의 배상금을 물어야 되는 건 아닐까요? 이 정도 되면?
아니, 적어도 그 아까 그 했던 애들보다는 더 많이 매겨야지.